안녕하세요 여러분, 폴린입니다. 9월 18일 토요일 시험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시험에서는요, 일단 전체적으로 난이도는 무난했었습니다. Part 1은 첫 번째 문제가 교통, 뉴스, traffic report에 관한 거였는데 주의해야 될 단어는 traffic, traffic, smoothly, smoothly, 그리고 though, though 이런 단어 있었습니다. Smoothly 아니고요, smoothly 이렇게 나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고유명사로는 Center Park, Summer Festival, 그리고 병렬 구조로는 art display, art displays, food vendors, and music stages 이런 병렬 구조 있었었네요. 자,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고 길이도 적당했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안내였었습니다. 회사 annual luncheon에 대한 거였었고 주의해야 될 단어로는 luncheon, luncheon, entire, entire, performance, performance, objectives, objectives, appreciation, appreciation 이런 단어들이 있었고요. 병렬 구조로는 hard work, dedication, and positive attitudes. Hard work, dedication, and positive attitudes 이런 단어들 있었습니다. 그래서 Part 1은 난이도 오늘은 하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Part 2 첫 번째 문제는요. 창고 같아 보이는 방이었었습니다. 총 여자분 4분 나왔었습니다. 사진의 전면부 쪽에 여자분들이 테이블 앉아서 서로 마주 보면서 대화 중이었었는데 두 분 다 안경 쓰고 있었고 한 분은 텀블러 들고 있었고 다른 분은 water bottle을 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손에 다 잡고 있는 상태로 대화 중이었고 그리고 사진에서 이쪽에 보면은 이 룸으로 들어오는 문 같은 게 있었고요. 문은 열려진 상태였고 여자분이 여기서 이쪽으로 방향으로 진행하면서 dolly라고 하죠. 택배 같은 거 배달하실 때 길고 좁게 돼 있어가지고 옮기는 거 영어로는 dolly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dolly에다가 박스 두 개 얹고 방 안으로 들어오는 여자분 계셨었고 그리고 여기 또 다른 테이블 하나 있었는데 여기도 여자분 한 분이 앉아서 박스를 잡고 박스에다 뭔가 작업을 하는 것 같았는데 뭐 넣는 건지 빼는 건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양쪽에 다 선반 같은데 접혀진 박스들 있잖아요. 아직 우체국 같은 데서 보면은 박스들 만들어져 있지 않고 만들기 전에 밋밋한 그런 cardboard 박스들이 잔뜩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시험에서 우리가 쓸 수 있었던 표현은 테이블에 여자둘이 나란히 앉아서 대화 중임, 둘 다 안경 끼고 텀블러 물병 잡고 있음 하려면 Two women are sitting at a table and having a conversation.
They are wearing glasses. 그리고 one of them is holding a bottle and the other one is holding a reusable cup. 이래도 됩니다. 여기다 그냥 bottle 했지만 water bottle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왼쪽에 여자분이 박스 두 개 얹어진 카트 밀고 방으로 들어오고 있음 했으니까 A woman is pushing a dolly with two boxes on it이라고 얘기했는데 이런 단어를 모르겠다라고 하면 그냥 cart라고만 얘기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여자분 얘기할 때 A woman is sitting at a table 그리고 and working on something. 그래서 뭔가에 작업 중이다 라고만 이야기하고 정리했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배경 이야기하려면 I can see folded boxes stacked on top of each other on shelves 라고 해놨습니다. Stacked on top of each other 하면요. 차곡차곡 차곡 쌓여 있는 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문제였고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사진을 그려는 놨는데 전혀 모르겠죠. <laughs> 뭐가 뭔지. 미안합니다. 그림을 진짜 못 그려요. 자, 지금 사진에서 옷가게인데 되게 고급스러운 옷가게 같은 데 있잖아요. 뭔가 많이 있는 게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진열돼 있는 그런 데 같은 분위기였었고요. 그리고 사진의 전면부에 남자분이 굉장히 크게 있었고 남자분이 약간 보라 색깔 또는 그런 파란색 셔츠에다가 회색 바지 입고 있었고 그리고 손에 두 손으로 팔찌를 이렇게 잡고 있었는데 그냥 노란색 팔찌였었어요. 옥팔찌 비슷하게 생긴 거. 근데 거기에다가 가격표까지 붙어 있는데 그걸 되게 유심히 바라보고 있는 남자분이었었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 뒤편으로 전신 거울이 하나 있고 어떤 여자분이 거기 서가지고 쪽에 서서 귀걸이 해보려고 거울 앞에서 귀걸이 하나 대고 이렇게 들고 있고 하는 게 보였었어요. 그리고 둘밖에 없었었고 배경에 그 가게에서 장식된 것들, 화장대 비슷한 거 옆에 있고 거기에 보라색 난 같은 거 있었고 그리고 그 외에 데코레이션들이 조금 조금하게 보였었어요. 그리고 작게 window도 이쪽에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굉장히 뭐 화려하거나 뭔가 많이 있진 않았지만 아무튼 여러 가지 있었던 사진이고요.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 사진 정중앙에 있었고 정면을 향해 서서 가격표 붙은 노란색 팔찌 보고 있었음 이랬습니다. 그리고 남자분은 보라색 셔츠 입고 있었고 회색 정장 바지에 컬러풀한 넥타이도 메고 있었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영어로 얘기하려면 A man wearing a blue shirt and gray trousers 했는데 with a colorful tie is checking out a bracelet 라고 얘기했습니다. bracelet이 팔찌예요. 그래서 확인하고 있어요. 한번 둘러보고 있어요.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고요. 여자분 같은 경우는 남자분 뒤에 있었었는데 A woman is standing in front of a big mirror and trying on earrings 라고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배경에 난화분이랑 그리고 다른 장식품들이 보인다라고 얘기하려면 I can see decorations in the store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난 굳이 얘기한다면 orchid 이런 이야기 할 수 있어요. 근데 거기까지 안 가도 상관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어차피 30초짜리니까 많이 얘기 못해도 이 정도만 얘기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래서 이게 part 2 두 번째 문제였었고요. Part 3 이런 문제 핵심 단어는 파티에 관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마지막에 언제 파티 갔었는데 누구랑 갔었는데 라고 물었습니다. 파티라는 건 되게 화려한 파티 아니더라도 친구들이랑 어울려 놀면은 그런 걸 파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가볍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파티 갈 때 호스트, 한마디로 집주인을 위해서 선물을 챙겨가는가 가져가는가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yes I do 라든지 no I don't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왜 가져가는지 혹은 왜 안 가져가는지 이야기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파티를 준비할 때 음식을 직접 하는 걸 선호하는지 레스토랑에서 구매하는 걸 선호하는지 물었습니다. 그래서 뭐 직접 하는 거 선호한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말하기는 얘가 더 쉽지 않을까요? 왜냐면 그냥 레스토랑의 food가 더 좋죠. 나 요리 잘 못해 라고 얘기해서 I'm not a good cook 이라고 얘기하고요. 이럴 수도 있죠. I want to serve good food for my guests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cooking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그래서 요리하는데 시간하고 에너지 좀 절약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Part 4 같은 경우는 면접 일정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면접 일정표 유형에서는 굉장히 평범한 문제들이 출제가 됐었고요. 첫 번째 면접 스케줄에서는 거의 항상 이런 식이에요. 어느 회사 면접인지 써 있고 날짜랑 장소 써 있고 여기 일정의 시간, 면접을 누가 보는지 그리고 어느 부서로 지원했고 현재 고용주가 누군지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은 당연히 from 몇 시하든지 at 몇 시 이렇게 얘기해 주고요. 자, 이거 제일 만만한 방법은 A is B로 applicant is 누구 이런 식으로 가고 시험에서는 보통 position desired 아니면 position applied for 이렇게 써 있으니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A is B 이런 식으로 밑에 딸린 거 그냥 읽어줘도 되고요. current employer라고 써 있는 이 항목 같은 경우는 이것도 그냥 A is B라고 읽는 게 아마 레벨 6 준비하시는 분들에겐 가장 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면접 어떤 포지션을 위한 면접인지 그리고 몇 시인지 물어봤으니까 at 몇 시 하든지 from 몇 시, applicant is 누구, and position desired is 뭐뭐 한 다음에 그까지만 얘기했었어도 15초 됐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사람 이름 얘기하면서 지원자 이력서 완전 좋아 보이던데 그 지원자 면접 2시 맞지? 이런 식으로 물어봤는데 그 지원자는 2시가 아니고 12시 반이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니, 잘못 알고 있네. 그러면서 12시 반에 이 사람이 무슨 무슨 포지션을 위해서 면접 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됐어요. 그리고 마지막 문제는 우리 회사에서 이 잘하는 직원들이 이 호텔 출신이라는데, 크레인 호텔 출신이라는데 지원자들 중에 현재 거기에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지? 이런 문제를 내려고 여기에 현재 고용주가 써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호텔에서 근무하고 있는 두 사람이 나왔었기 때문에 늘 그렇듯이 sure there are two 한 다음에 첫 번째 읽어주고 두 번째 거 그냥 쭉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주고 했었으면은 편안하게 칠 수 있는 굉장히 평범하게 자주 나오는 그런 파트 4 문제였었습니다. 마지막 파트 5. 직원들에게 중요한 social skill들 중 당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뭡니까? 라는 문제였었어요. 그래서 유머 감각이냐, 문제 해결 능력이냐, 혹은 인내심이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뭐가 됐든지 간에 상관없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요즘에 대부분 뭐 다 그룹으로 일을 해. 그래서 비즈니스 template으로 시작해가지고서는 뭐 거기에서 직원들이 뭐뭐 갖고 있다면 셋 중에 하나 선택해가지고서는 다른 사람들이랑 잘 어울릴 수 있어. 아니면 문제를 해결해서 뭐 시간을 아낄 수 있어 라든지. 그래서 유대관계가 끈끈해지기 때문에 업무 효율이 긍정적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도 되겠죠. 오케이? 뭐 인내심 같은 경우는 뭐 다양한 해석도 가능하니까 그룹으로 일한다. 그러면 트러블이 있을 수 있다. 근데 그때 화내거나 기분을 남들에게 표현을 하면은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단 아이디어는 이렇게 드려봤네요. 내일 시험 치시는 분들 이런 작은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일 시험 준비 잘 하시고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See ya!
오늘 수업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See ya!